잉, 이 새끼. 아칼리 안 하면 바보인가요? 아칼리가 진짜 말했다시피 역겨운 거지. 막 무적의 덱은 아니에요. 너무 신경 안 써도 돼. 배치법 좀 배우면 돼. 어? 유물맵이다. 쥐떼구만. 어? 스몰더? 코그모? 너는 꺼져 그냥.
육체와 영혼이
어, 씨, 어지러워. 일단 얘는 끄자. 내 까야 돼 유물. 슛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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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맨? 근데 이거 람머스로, 아니 람머스로 안 키워도 되지 않나? 나중에 이거 하고 람머스로 바꿔도 되잖아. 아 이제 람머스로 키워야 돼?
그래.
잠깐만. 일단 들고 있어봐. 자, 일단 들고 있어봐. 아우 빼자. 아깝긴 한데 실수의 죄를 받아라. 일단 공지하자. 이렇게 역보가 많아 이 새끼들은. 나 신동할게. 얘도 메이지다 근데. 아 여기는 모렐 받긴 해야 될 듯? 모렐이 좀 중요해. 총검이 더 좋다고? 아니야 나 항상 내는 나는 했을 때 모렐이 제일 좋던데. 모렐 적투가 항상 좋았던 것 같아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조합은 항상? 요게 깔끔한 듯 칠 레벨에. 유미크사 칠 레벨 찾냐고? 뭐 칠 레벨 근데 좀 잘 나와 생각보다. 칠 레벨은. 칠 레벨은 생각보다 잘 나와. 자 애완 두리안 키우자고. 사연패를 하면 어째서 이기는 것인가? 물놀이 왜 만든 건지 모르겠음. 열받으라고. <laughs> 니네 열받으라고. 백 번 성공하면 아리 비키니 딱 보이면은 어? 사람들이 다 호감이 날 텐데. 모트도 감다지 새끼 그냥. 자벨 하나가 안 뜨겠어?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가골 깔치. 에반데 근데 대장간 하나가 더 필요 없는데? 사직도 딱히 필요 없는데? 탱유물 하나 그냥? 아 탱유물 하나 먹을까요 그냥? 예. 오 괜찮은데 거갑? 지금부터라 돈 좀 쌀먹하면서 거갑 나쁘지 않을 듯?
알았다. 알았다. 처음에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 뭐 그건 아쉬운 점이고. 이성이면 이기긴 하겠는데, 아니면 혼돈 고조였으면 이기긴 했을 듯. 근데 연을 리로하긴 좀 아깝긴 해. 스웨인도 뽑, 아니 그 말자도 뽑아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말자도 그림자를 뽑아야 돼서. 세심신드라 여긴? 아 세심 아칼리구나. 아 근데 이 덱의 가장 문제점, 이 덱을 내가 한, 한창 했을 때 아칼리가 안 했거든요. 아칼리를 이길 수 있나? 감염시켜 놓으면 이기나? 모르겠네. 아칼리를 이길 수 있나? 오히려 지는 게 좋아. 오히려 한 마리 갖고 저거 좋죠. 여기서 약간 달려서 말자 한 장이라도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돈이 좀, 돈을 거갑으로 번다 치고 그냥 빵원이 되더라도 일단은 쳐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그래도 업 좀 치고 조금만 긁어보자. 오호 쉣. 말맨의 은혜. 말맨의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아마 갈아주긴 해야 될 듯 그래도. 내 독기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 말맨 왜 이렇게 잘 나와? 말맨 잘 나오긴 했다. 럭키 사코를 한두 개 먹으면 좋을 텐데 유미 크산테 쪽으로. 감염되고 있는데 얘들아. <laughs> 아 이런 비사지 그냥.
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?
무장 하나 써야겠는데? 유미 좋아해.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.
와 차라리 약수창? 먹을 수 있나? 차라리 약수창? 좀 도박이긴 한데
전투 시작!
돈 좀 털고
각오해.
이러고 악수창으로 돈 수급? 업추 장머니 넣을 생각하고. 아 잠깐 여기 너무 개빡인데요? 왜 이렇게 잘 뛰었냐?
너무 잘 뛰었는데 여기는? 아, 좀만 더 버텼으면. 일단 장머니 플랜을 일단 버리고 갈아줘야겠다. 초천재 말고 그걸로 그림자 분신을 찾아야겠다. 일단 말매는 떴는데 이제 두리안만 뜨면 되거든? 얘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잔나가 저 템을 끼고 있는가? 자네는 무슨 사연이 있는가? 음, 고맙구만. 일단 먹고 갈게. 잘 악수창 잘 먹고 갑니다. 한쪽으로 몰아넣으면 아칼리한테 너무 취약해가지고 그게 문제긴 해요. 갑바가 너무 좋은데 나는? 나이스. 산테 이성도 찍었다. 아, 삼이다 나 팜 프로레슬러. 눈물이 나네 씨. 야, 눈물이 잘 안 나는 사람인데 울 것 같네 그냥. 아칼리 매치를 일단 합시다. 두 명이나 날 노려보고 있네. 이게 아칼리 매치긴 하거든요. 아칼리가 두 명이나 날 노려보고 있거든요. 이걸 이기는지 지는지 모르겠네 아칼리를. 자르반 템이 좀 살벌한데 친구야? 나 감염은 다 시켰어. 근데 이걸 이기냐 지냐는 모르겠어. 감염 완료거든요? 도트들 들어가냐 이때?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어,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이러면 이제 정상 배치해도 되긴 함. 아, 근데 이거 그림자 할 때 좌우가 낫지 않냐? 아, 아니, 아칼리 한 명 더 있네. 잠깐만. 다시 씌워줘 얘들아. 다시 한 명 더 있네. 다시 씌워줘. 부대 원씨. 모르겠어. 신동말자가 존, 아 저거 좋나? 람머스가? 저 템이 더 좋지 않을까? 아닌가? 난 잘 모르겠네 그냥. 뭐라 몰라서 그냥 할 말이 없네 그냥. 아, 이거 잘 몰라 사람들이. 잘 안 하더라고. 역병화 하면 무조건 뭐 메이지나 하러 가더라고. 난, 나 역병 나 무조건 말자 하는데. 나 무조건 말자 하긴 해.
근데 말자 람머스 어느 덱 상대로 좋나요? 역병 없으면 아칼리 누나한테 말자하 역으로 따먹히던데.
아, 역병 없으면 안 하죠? 아, 전 안 해요. 역병 없으면 그냥 안 해요. 이 덱 없으면 그냥 이 덱은 아예 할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있어서 하는 거임 약간. 없, 없으면 난 절대 안 함. 없으면 너무 약해 말맨이.
그래, 잘한다. 때려. 그렇지.
어디까지 가나 보자. 오케이. 총검에 가고일? 총검은 안 되고 그냥 조진 좀 쓰자. 역겹 그냥 좀 짜증나더라도. 신동의 조진 쓰기 싫은데.
다들 출동.
감염됐네. 야, 호감에 부코엠이나 한 장 쓸까 그냥? 뭔 특패야. 부코의 멘토깔. 아칼리 있지 아직. 배치 안 바꿀게요. 아칼리들이 죽을 때까지 배치를 바꾸지 마. 업체 그냥 value 꽉꽉 채우면 될 듯? 아칼리 일성이네? 나의 역병을 버텨봐라 아칼리. 밤끝도 없네? 밤끝도 없네 아칼리야? 독 묻었다. 말맨 춤 그냥 고트여 그냥. 두리안 댄스까지. 춤선만큼은 지리는데 그냥. 두리안 삼십 렙 되지 않았을까? 오, 이제 삼십 렙. 얘는 근데 삼십 렙 뭐지? 기절 시간이 증가하네요. 근데 사실 십오 렙만 돼도 되긴 해. 세십 아칼리? 유물 파니까 그냥 모든 버전 아칼리가 나오는구나. 뭐야, 감염됐는데. <laughs> 먹을 게 없냐? 몰라, 뭐 감염 더 시키자 그냥. 감염이나 더 시키자. 아, 니 해라 그냥 그 상태야. 주례도 없다. 이제는 이길 것 같은데. 친구야, 뒷라인이 없어졌네. <laughs> 친구야, 뒷라인이 없어졌네. 뒷라인 어디 갈게? 신동 한번 줘보자고? 차라리 그렇게 할까 그러면? 신동에 가고 이래 이거 하고 산태형이나 그냥 돈 벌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아칼리야? 오케이. 넌 전용 배치로 갈게. 배치 열심히 봐라 그래. 열심히 봐라 임마. 그렇게 해봤자 절대 이 말자는 죽지 않는다. 레드 그냥 일단 기념품으로 들고 있자. 아, 이거 말맨 나오면 해야겠다. 아칼리도 그냥 때려잡네 이거. 아니 뭐 이거 저번 시즌 자르반이야? 저번 시즌 자르반 이렇게 줬는데? <laughs> 저번 시즌 그 뭐냐 황소 자르반 알지? 촥 하면 다 죽던 거. 어? 업치고 뽀삐 넣으면 되겠다. 시너지 이쁘네.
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고.
세라피나 나와라. 좋은 말 할 때. 난 너 안 써도 된다 알지?
보시겠다.
아쉬운 건 너다.
해드리지.
난 할 수 있어요.
나오지마 나오지마. 안 써 안 써. 아쉬운 건 니지 뭐 내냐? 아, 요새나 추가할까? 라우미 형 그냥 value로 쓰고 싶긴 하네. 레드 그냥 아껴 먹는 중. 나 이번엔 칼 좀 빨리 꽂혀서 위험할지도? 니가 위험해 니가. 어. 요게 있어. 얘가 얘네들 내리고 이렇게 value 올리기가 있고, 시너지는 요게 좀 더 이쁘고. 좀만 보자. 음, 좀만 보자. 람머스 지금 삼십육 레벨. 어 뭐야, 말달 너무 빨리 탔다. 이러면 지겠는데? 이렇게 빨리 타면 지긴 해. 어 아닌데 피업으로 잘 버티는데? 아닌가? 역보 말면은 다른가? 너 독 묻었잖아. 야 이렇게 빨리 물리고도 이겨? 말매는 다른가?
나한테 머리 비비는 건 날씬했단 뜻이야.
아우 씨, 안 쓸라니까 나왔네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메이지가 남아있었구나. 메이지 배치는 또 따로. 아니 이게 메이지가 있었구나. 아 좀 빡세겠다 브라움이라. 내 독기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 근데 아까는 카르마 일성이어가지고 이성이면 좀 다를지도. 일단 뒷라인 독 묻었다. 버티면 이겨. 독 들어가는 중, 독 들어가는 중, 독 들어가는 중, 독 들어가는 중. 이제 좀 세졌다잉 얘도. 버티면 무조건 이기네 독 들어가서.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 깔끔하다 조합 그죠? 야 버리는 시너지 하나도 없어. <laughs> 어, 어, 시너지 하나도 안 버림. 아 이번 구도가 좀 안 좋은데요? 브라움한테도 썰렸고 독을 묻혀놓긴 했는데 독을 다 묻혀놓긴 했는데 하하하하.
말맨, 당신은 최강입니까? 이야, 근데 세 가지 아칼리네. 자 보니까 세심 아칼리 있고요, 스택틱 아칼리 있고요, 여긴 승천 아칼리 있고요. 뭐 세 가지 아칼리 덱이었네. 아, 근데 말맨이 메커니즘상 괜찮네. 묻혀놓으면 어쨌든 얘가 숨더라도 계속 들어가네, 데미지가. 그리고 잘 버티네, 꽤 물려도.